근데 넌 아까부터 뭘 그렇게 들여다보니?
어, 내 동생 블로그.
영미?
응. 걔가 지 블로그에 들어와 보라고 해서 들어가 본 거야.
어디 네 동생 얼굴 좀 보여줘봐.
잠깐만. 자, 봐. 귀엽게 생겼지?
애가 부잣집 딸이라서 그런지 기티가 난다.
얘는 사진보다 실물이 훨 나아.
딸, 뭐하니?
블로그 체크하는 중인데요. 지금 막 언니 들어왔다 나갔어요.
들어와서 뭐 남기고 나갔어?
아니요. 아무 말도 안 남기고 그냥 나갔어요.
그럴 거면 왜 들어와?
제가 초대했거든요. 들어와서 구경하라고.
아빠랑 우리 다 같이 찍은 사진도 봤겠네.
그럼요. 다 봤죠.
근데 왜 한마디도 안 남겼을까?
쑥스러웠나 봐요.
잠깐,
왜요?
춘옥이 사진이 있네?
네. 제가 편집해서 같이 올려놨어요.
춘옥이 사진을 왜 네 블로그에 넣어놓니?
그냥 친구들 보라고요.
아빠가 다른 언니가 갑자기 나타났다는 게 친구들한테 그렇게 자랑스러워?
엄마.
전과 3범이란 얘기는 왜 안 썼어? 왜 그렇게 철딱서니가 없니? 춘옥이 사진 다 삭제해. 얼른 지우라니까.
JTBC.